혹시 미래에 어떻게 될지 상상하시나요? 저는 어릴 적에 자고 일어나면 이도 닦아주고 머리도 감겨주는 기계가 있으면 좋겠다 생각했었는데요. 앞으로의 미래를 볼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전 세계 혁신 기업들이 모이는 CES를 확인하는 방법이에요. 오늘 영상에서는 2025년 CES에서 눈에 띄었던 수면 제품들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영상 시작 전 잠드는데 고민 있는 분들은 구독해두고 꾸준히 확인해보세요. 먼저 CES는 매년 1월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열리는 전세계 최대 규모의 박람회인데요. 이곳에서 전세계 수천 개의 기술 기업과 스타트업, 산업 전문가, 미디어 관계자들이 모여서 혁신 기술을 선보이는 자리예요. 미래 기술의 트렌드를 제시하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공유하는 것이죠. 그 중에서 우리나라 기업들이 상을 휩쓸었는데요. 해외에서도 주목받는 수면 관련 제품 3가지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로 코골이가 있는 분들에게 좋은 소식인데요. 텐마인즈라는 스타트업에서 나온 모션필로우라는 제품이에요. CES 혁신상을 받은 제품이고요. 이 모션필로우는 AI 기술을 활용하여 코골이를 방지하고 숙면을 돕는 스마트 베개인데요. 이 제품은 사용자의 호흡과 상태를 실시간으로 측정하고 분석합니다. 그리고 베개 내부에는 4개의 공기주머니가 내장되어 있는데 각각 다른 방향으로 천천히 팽창하면서 머리를 움직여 코골이를 완화시켜주는 제품입니다. 코골이는 수면 중 목 주변의 근육이 이완되면서 기도가 좁아지거나 막히면서 발생을 하는데요. 이 모션 필로우는 사용자의 수면 패턴을 분석한 후 공기주머니를 적절히 조정하여 머리 위치를 자연스럽게 변경함으로써 기도를 확보를 합니다. 결과적으로 원활한 호흡을 유도해 코골이를 완화시켜주는 제품이죠. 저도 코골이가 있는데 이 제품이 좀 탐나더라고요. 하지만 우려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제품의 특성상 초기에는 충분한 사용자 데이터가 확보되지 않아 완벽하게 작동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초기에 구매하신 분들은 실제로 효과를 많이 못 느끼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추후 알고리즘이 개선되면 더욱 효과적인 제품이 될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저도 코골이가 있는데 실제 제품이 출시하고 사람들의 평을 보고 구매를 고려해 보려고 해요. 현재 모션 필로우는 2025년 상반기 중에 출시 예정이며 코골이 문제로 수면을 방해받는 분들에게는 상당히 유용한 제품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할 제품은 또 다른 한국의 스타트업 리솔의 슬리피솔 라이트라는 제품인데요. 이 제품 역시 CES 혁신상을 수상하며 큰 주목을 받았습니다. 기존의 수면 보조 제품들과는 차별화된 미세전류 기반의 전기치료 자극을 이용한 제품인데요. 이 슬리피솔 라이트는 사용자가 착용하면 이 미세전류를 통해 신경을 자극해서 뇌파를 안정화시키고 숙면을 유도하는 방식으로 작동을 한다고 해요.
일반적으로 수면 보조 제품들은 소리나 빛, 진동 등을 이용해 수면을 돕도록 만들었었는데요. 이 슬리피솔 라이트는 직접적으로 뇌 신경을 자극해서 수면을 개선하는 방식을 채택을 했습니다. 이러한 기술은 원래 의료 분야에서 연구되어 왔는데요. 주로 우울증이나 만성통증, 불불면증 치료에 활용이 됐었어요. 그러나 기존의 의료기기들은 전문 병원에서만 사용할 수 있었던 반면에 이 슬리피솔 라이트는 일반 소비자가 일상에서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개발되었다는 점이 혁신적인 제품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과연 효과가 있을까? 라는 생각이 드실 수 있잖아요. 실제 연구 결과가 있는데요. 서울대병원에서 불면증 환자 60명을 대상으로 실험한 결과 이 슬리피솔 라이트를 사용한 그룹이 기존 대비 수면의 질이 175% 개선되는 효과를 보였다고 합니다. 뿐만 아니라 제품의 휴대성과 편의성도 강점인데요. 무게가 33g 밖에 되지 않는 초경량으로 착용 시 불편함이 거의 없고 배터리 하나로 최대 8개월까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특성 때문에 여행이나 출장이 잦은 분들에게 특히 유용할 것 같습니다. 해외 출장을 가거나 여행을 하면 시차 적응이 어렵고 수면 패턴이 깨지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런 경우 이 슬리피솔 라이트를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또 여행 중에 비행기나 호텔 등에서 낯선 환경에서도 숙면을 취하는 데 도움을 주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만 개인별로 효과 차이가 있을 수 있고 장기적인 사용에 따라 안정성도 제품이 나와봐야 정확하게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마지막 제품은 비브헬스의 비브링인데요. 최근 웨어러블 시장에서 가장 기대되는 분야 중 하나가 바로 스마트 링 시장인데요. 기존의 스마트워치 형태의 웨어러블 기기들이 점점 작아지고 보다 정밀한 측정이 가능한 링 형태의 제품들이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 비브링은 다른 스마트 링과의 차별화되는 포인트가 있는데요. 바로 세계 최초로 수면 보조음이 적용된 스마트 링이라는 점이에요. 생성형 수면 향상 사운드라는 독창적인 기술로 사용자의 생체 신호, 수면 패턴, 수면 사이클을 스마트링을 통해 실시간으로 측정하고 분석한 뒤 알고리즘을 활용해서 개인 맞춤형 수면 사운드를 생성하는 방식으로 작동을 합니다. 기존 백색 소음의 대부분은 디지털 신호 처리와 소프트웨어 기반 음향 합성을 이용해 백색 소음을 만들었는데요. 그러다 보니 약간의 이질적인 그런 느낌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비브링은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자연에서 직접 녹음한 고해상도 사운드를 활용하여 사용자의 생체 정보에 맞춰 실시간으로 최적화된 수면 사운드를 제공한다는 점에서 혁신적이라는 평가입니다. 예를 들어 파도 소리나 깊은 산속에서 들리는 빗소리, 숲속의 새소리 등을 실제 자연에서 녹음된 고품질 사운드를 기반으로 AI가 개인 맞춤형 사운드를 조합해 줍니다. 기존의 사운드보다 훨씬 더 자연스럽고 편안한 사운드를 제공해 줄 수 있습니다. 기존 스마트워치를 착용해서 수면을 체크하셨던 분들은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기존 웨어러블 시장에서 스마트 링 제품들이 주목받고 있는 이유가 손가락에서 측정하는 생체 신호가 이 손목보다 정확도가 높기 때문인데요. 손가락에는 보다 세밀한 혈관이 많아 심박수 및 혈중 산소 농도 측정이 더욱 정확합니다.
즉, 기존의 스마트워치가 손목에서 착용하는 형태라서 심박수나 수면 데이터를 측정하는 데 한계가 있었던 반면 스마트링은 훨씬 높은 정확도로 생체 데이터를 기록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수면 트래킹이나 보조 기능을 탑재한 스마트링 시장이 성장이 예상되는데요. 비브링이 전 세계 최초로 이런 제품을 냈다는 점이 가장 혁신적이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까지 2025년 CES에서 주목받는 혁신적인 국내 수면 테크 제품 세 가지를 알아봤는데요. 기술로 코골이 방지라는 모션 필로우, 두 번째 미세 전류로 숙면을 돕는 슬리피솔 라이트, 그리고 생체 신호 기반으로 초개인화된 사운드를 제공하는 비브링까지. 요즘 느끼는 거지만 세상이 정말 빠르게 흘러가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 불면증이나 수면 문제를 겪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그런 분들의 문제가 다 해결될 수 있는 혁신적인 제품들이 빨리 많이 나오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잘 때 어떤 점이 불편하신가요? 그리고 영상을 보시면서 아, 난 이런 점이 불편한데 나도 이런 제품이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제품들, 아니면 불편한 점들 댓글로 자유롭게 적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앞으로도 수면에 대한 다양한 정보들 알려드릴 예정이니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